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팔일 토요일입니다. 조선일보 사설자에 나온 에, 이 언론징벌법, 언론재갈법, <clears throat> 악법 중에 아주 악법이죠. 국민의 자유권, 국민의 표현의 자유, 국민이 향유하는 언론의 자유를 통해서 모든 자유를 향유하는데 이 언론의 자유다가 입에다가 그냥 딱 재갈을 물려가지고 꼼짝달싹 못하게 하려는 독재적인 수법들이 이 민주당에 의해서 제기되고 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한다면 민주당은 뭐라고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까? 세계 언론기관들이 다 나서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을 향해서 우려를 표명하고 말도 안 되는 짓을 하지 말라는 <clears throat> 그러한 메시지가 들어오고 있다. 이건 뭘 의미합니까? <clears throat> 언론 보도로 비위가 드러난 사람들, 이 언론 보도 때문에 비위가 드러나가지고 예? 이 혼난 사람들, 언론 때문에 혼났다고 생각하는 사람, 자기가 죄진 거는 모르고 죄졌다는 그 자기 주제 파악은 못하고 언론 보도로 인해서 비위가 드러났다고 한 사람들이 앞장서가지고 밀어붙이는 언론징벌법, 언론재갈법, 이것이 오늘 사설의 제목에 나왔습니다. 뭐 대충 내용들은 다르지만, 아, 내용은, 내용은 같은데 이 제목들은 다르지만 대부분 이런 내용들입니다. 지금 언론징벌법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이 정권의 그 정말 정말 분노를 치밀게 하는 말이죠. 이러한 발상들, 이건 정말 용서할 수 없는 겁니다. 국회의원들이라는 사람이 예? 고작 해가지고 만들어낸다는 게 언론에다 재갈을 물리고 국민의 자유권을 갖다가 어? 박탈하겠다는 그 잘못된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국회의원을 한다? 말이 됩니까? 민주당이 지금 일방적으로 강행하려고 하는 언론징벌법, 이거에 대해서 일부 민주당 의원들도요, 당회의 등을 통해서 이거 안 된다, 이렇게 되면 민주당으로서 지켜왔던 가치가 훼손된다, 애초 입법 취지와 맞지 않다, 다시 검토하자, 이런 등등의 입장을 개진을 하고 있지만 당대표에게 직접 찾아가서 문제를 제기한 의원들도 있습니다. 이 당대표는 잘 알지만 주사파 출신입니다. 이 주사파 출신들이 지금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주사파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주사파 과거의 학생운동이랍시고 했던 주사파 출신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언론의 자유를 속박하고 대한민국의 언론의 자유를 구속하려 하는 이 행위는 뭘 의미합니까? 정권 권력을 계속해서 갖고 특권을 특권층으로서 행세하겠다는 그런 야욕과 탐욕에 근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송영길 당대표, 이 사람이 바로 과거에 학생운동할 때 주사파 출신입니다. 이런 사람이 당대표를 하고 있으니 당대표가 막아서 이 언론징벌법 국민에게 자유를 이렇게 국민의 가장 중요한 민주주의의 가장 핵심 이 언론을 재갈을 물리면 우리 앞으로 큰일 난다. 이렇게 말하면서 오히려 만류를 해야 될 당대표가 이거는 영 아닙니다. 이거는 영 아닙니다. 앞장서서 난리치고 굳히고 어, 하고 있습니다. 당내에서는 지금 신중하게 신중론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노웅래 의원이라든가 조응천 의원이라든가 등등 이거 아니다. 언론의 자유를 이거 했다는 큰일 난다. 나중에 부메랑이 된다. 이게 나중에 심지어는 유인태 이 원로 저 이 친노의 원로라고 하죠. 정무수석도 하고 국회 사무총장도 하고 국회의원도 한 삼선인가 하고 하는 할 말을 하는 그런 유인태 의원이 큰일 난다. 자충수. 나중에 이거 했다는 나중에 그 자충수 자, 그게 그 덩어리가 딱 자기 얼굴로 칠 것이다. 이런 자충수까지 얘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들 눈에는 지금 권력을 유지해서 어떻게 하면 특권층, 특권 계급의 어떤 단 사탕과 같은 단맛을 유지해 볼까? 거기에 혈안이 돼 있지 않는다면 어떻게 이런 짓을 감히 밀어붙이고 있습니까? 그 당 민주당 안에서도 그렇게 신중론이 나오고 있다 이거죠. 당내 강경파들이 강성 친문 지지층을 등에 업고 언론 징벌법을 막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들 주도 세력은 자신의 비위가 언론의 취재 보도로 밝혀졌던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법을 최초로 제기한 사람이 이스타항공 오백 원, 오백억 원 내 횡령 배임 혐의로 지금 구속돼 있는, 구속 기소된 이상직이라는 자입니다.
그런 대통령 딸의 해외 이주를 도와준 사람으로 그 대가인지 아니면 여당 국회의원이 되고 어? 수사를 피하며 권력의 비호를 받아왔다고 이 사설자는 맹렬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이상직이라는 의원은 자신에 대한 취재와 보도가 이어지자 가짜뉴스와 싸울 수 있는 최소한의 보호장치라고 주장하면서 징벌적 손해배상 필요성을 계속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을 했으니 말이죠. 에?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을 하고 있으니 대한민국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언론징벌법을 추진하는 오인방 중에서도 선봉으로 또 꼽히는 열린민주당 김의겸. 김의겸 아시죠? 흑석선생이라고 일명 언론에서 불려집니다. 이 흑석선생 김의겸 비례대표 의원, 이런 사람이 언론이 재개발 지역 부동산 투기 문제를 보도해가지고 청와대 대변인에서 물러난 사람입니다. 정권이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을 선포한 와중에 청와대 대변인으로서 투기를 한 사람이니 그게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 상임위원회에서 이 법의 독소조항을 더 추가하거나 야당의 이의제기 절차를 무력하는 데 앞장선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한겨레 신문 기자 출신입니다. 이 기자 출신이 이 언론을 더 옥죄고 언론을 갖다가 이렇게 침해하고 침략하고 있습니다. 언론의 본질을, 언론의 자유를 침탈하려는 이런 자들이 국회의원입니다. 법사위원장 직무대리로 새벽 날치기 처리를 이끌었던 박주민, 이 박주민 의원은 본인이 임대료를 오 퍼센트 초과해서 올릴 수 없게 하는 법을 발의를 하고 난 바로 뒤에 법 시행 이틀 전에 자기가 보유 중인 아파트 임대료를 구 퍼센트 인상한 것으로 확인돼 가지고 국민을 속이는 내로남불로 언론에 의해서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거를 취재 보도한 것은 언론입니다. 바로 이런 자들이 앞장서서 언론을 죽이고 있는 겁니다. 언론 보도의 희생양을 자처하는 조국 전 법무장관의 친위 세력들도 언론징벌법을 앞장서서 밀어붙이고 있다고 이 조선일보 사설자는 맹렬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조국 사태 당시에 조국 수호 집회를 주도했던 김용민, 김남, 김남국 이런 사람들이 각각 당 미디어 혁신특위 위원장, 위원으로 참여해서 법안을 만들었습니다. 김용민, 김남국. 자, 기가 막힙니다.
조국 가족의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비리와 파렴치는 거의 모든 언론의 취재 보도로 다 드러났지 않습니까? 이들이 언론징벌법으로 언론의 그 보복을 하려는 바로 그러한 것들 아니겠느냐라는 것이 언론이 보는 그들에 대한 시각입니다. 민주당이 추진하는 그 언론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는 그 중립적 설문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반대가 찬성을 앞선 것으로 나타났는데 당연한 결과죠. 이 법은 언론의 책임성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언론의 입을 틀어막이라는 거죠. 민주당이 추진하는 언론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중립적 설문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반대가 찬성을 앞선 것으로 나타났다고 이렇게들 합니다. 당연한 결과죠. 이 언론법이란 거, 이, 이 지금 재갈법이라는 거, 이, 이 법은 언론의 책임성을 높이는 게 아니고 언론의 입을 틀어막아서 자기네들의 비위가 드러나지 않, 않도록 자기네들이 어떻게 살아볼까 하는 그러한 사심에서 우러나온, 그러면서 국민의 언론의 자유를 속박하려는 아주 못된 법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 법을 밀어붙이고 있다는 그 증거가 이거 아니냐라고 이 사설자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속한 또 자신의 어떻게 정치 비행이 언론 보도로 인해서 딱 알려지면은 정치적 타격을 입게 되고 하니까 타격을 입은 자들이 이 경험을 되풀이하고 싶지 않은 자기 방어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이 국민의 고귀한 언론의 자유, 국가의 언론의 그 헌법적 가치를 허물어뜨리려 하는 바로 그러한 행위의 근원이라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국내외 언론계, 학계, 시민사회, 뭐 여권 심지어 내부에서도 이건 안 된다. 언론의 재갈을 물리는 이 반민주 이것은 폭거는 나중에 부메랑을 맞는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법이 통과되면 말이죠. 국민은 큰일 납니다. 그 다음이 아프가니스탄으로 안 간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그러기 위한 장치를 지금 마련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 갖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들이 왜 자꾸 언론을 틀어막으려고 하는가? 왜 이렇게 엄청난 언론의 자유를 틀어막는 짓을 하고 있는가? 네. 그 의도를 지금 면밀히 주시를 해야 됩니다.
추미애 같은 사람이 이 언론법에 국민들이 이십구 퍼센트나 참석, 참여, 뭐, 뭐, 저, 뭡니까? 찬성한다고 후라이를 쳤습니다. 제이티비씨 썰전에서 그랬다는 겁니다. 이런 자가 어떻게 법무부 장관을 하고, 어? 어떻게 대선 후보? 하기야 뭐, 그, 그 당 대선 후보, 대선 후보에 나오려면 다 나올 수 있는 거니까. 많은 언론의 보도를 갖다가 허위로 그렇게 국민들이 다 찬성하고 있다. 이십구 퍼센트밖에 찬성하지 않는 걸 찬성하고 있다. 국민들이 팔십 몇 프로가 찬성하고 있다. 이런, 아니, 국민들이 찬성하고 있다고 그랬죠. 그런 식으로 거짓까지 하면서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금 국가 지도자연 하면서 법무부 장관을 하고, 그래서 법과 원칙에 따라서 살아있는 권력을 징벌하려 했던 윤석열 총장을 그토록 탄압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려는 그를 얼마나 고통을 주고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를 못하게 하고 검찰을 망가뜨리고 형편없는 역사의 범죄를 갖다가 역사 앞에서 부끄러운 짓을 한 추미애, 그 모습을 보면서 언론을 또 언론법에 국민들이 찬성하고 막 거의 다가 찬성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으니, 언론에 나가서 이 거짓말을 했으니, 이런 사람들 때문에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역사의 심판대에 반드시 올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역사의 심판대. 아니, 자연히 올라가겠죠. 네. 언론의 재갈을 물리는 반민주 폭거에 앞장서고 있는 자들에 대한 역사의 판단은 반드시 있을 겁니다. 역사에 대한 무한 책임을 아마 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정권 교체를 반드시 일으켜야 됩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에 의한 국가안보가 탄탄해서 대한민국이 번성하는 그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태양 내일 새벽에 다시 떠오를 것입니다. 네, 주말 강건하게 지나시길 빕니다. 안녕히 계십시오.